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재취업의 최종 관문이죠. 면접의 효과적인 응답 전략과 면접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면접관이 합격자를 판가름하는데 평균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릴까요? 16분이라고 합니다. 이 짧은 시간에 합격과 불합격을 결정하기에 꼼꼼히 준비해야 합니다. 짧은 순간이기는 하지만 첫인상을 통해서 적합한 인재임을 드러내기 때문에 매우 유용합니다. 부드럽고 유연한 표정과 시선 처리, 적극적이고 자신감 있는 모습은 업무 처리까지도 스마트하게 보여줄 수 있도록 촉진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경력이 많다고 면접에서 답변이 탁월한 것은 아닙니다. 면접 질문은 크게 기본 질문, 경험 질문, 상황 질문, 심층 질문으로 나뉘어 볼 수 있는데요. 가장 먼저 질문의 의도를 파악해야 합니다. 기본 질문은 지원 동기를 포함한 자기소개 등이 있습니다. 경험 질문은 과거의 경험을 질문해서 지원자의 능력, 인성, 태도를 평가합니다. 갑작스러운 변화에 빠르게 적응하기 위해서 노력했던 경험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이와 같은 질문이 들어온다면요. 기업의 여러 환경 변화에 지속적으로 신속하고 적절하게 대처하는가를 판단하기 위한 질문입니다. 그럼 변화에 대한 인지와 침착하게 대응했던 경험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얘기해 주셔야 합니다. 상황 면접은 조직에서 일어날 수 있는 다양한 상황에서 지원자가 어떻게 문제를 해결했는지를 묻는 질문입니다. 새로운 환경이 주는 면접의 긴장감이 있기 때문에 머리로 알고 있는 경험 스토리를 키워드 중심으로 종이에 써서 정리해 두시기를 추천합니다. 여러분의 역량이 모두 빛을 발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